오늘은 찰스, 찰스 핸디의 포트폴리오 인생, 아, 책 제목인 십일 과 챕터 십일 포트폴리오 인생인데요. 어, 천구백팔십일 년 윈저성에서 열린 송별 파티에서 있었던 일을 생각하면서, 어, 시작이 되는 책 제목입니다. 어, 이 찰스 핸디는 실수를 하나 했는데요. 내가 남에게 칭찬받거나 또는 뭔가를, 어, 좋은 소리를 듣기 위해서 겸손한 마음에 했던 말이 그것이 본인에게는 아주 큰 실수였다고 말을 하고 있는데, 그 내용에서 이제 전해주는 말은 진정으로 원치 않는 뭔가를 제안하지 말라. 또 칭찬이나 확인을 애둘러 유도하지 말라. 얻는 것이 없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찰스 핸디는 많은 강연에서, 어, 젊은이들에게 일자리를 내어달라, 내어주라 라고 말을 했었는데, 그것이 찰스 핸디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어, 돌아왔다고 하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찰스 핸디도 포트폴리오 인생으로 이제 내몰리게 되었다고 하죠. 그러니까 포트폴리오로, 포트폴리오 인생으로 내가, 어, 자원해서 나가긴, 나간 게 아니라 내몰렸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그 책을 쓰겠다고 했던 작가의 그 대리인에게, 어, 내가 이제 포트폴리오 인생을 살아가겠다고 말을 하니까 그 작가 대리인도 본업은 포기하지 말라고, 어, 권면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이제 포트폴리오 인생 하니까 뭔가 대단해 보이는 것 같지만 이게 프리랜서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가 소속되지 않고 내가 나의 재능을 통해서 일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프리랜서요. 정말 프리랜서가 좋은 정말 직업이고 또 조-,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을 하기 때문에 좋다고도 말할 수 있지만, 음, 여기에서는 지금 현재 어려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그 제가 이렇게 별표 치는 걸 보면, 아니요, 내가 단호하게 말했다. 나는 포트폴리오 인-, 생활자가 될 겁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했지만, 음, 인생이 그렇게 녹록, 녹록지가 않았다는 것을 계속 이 책에서 말을 합니다. 지금까지 인생은 외부에서 주어지는 지시, 외부에서 나한테 기대하는 바에 따라 움직였다면, 그런데 이제는 갑자기 외부에서 아무런, 어, 지시도 또 요청도 또 심지어는 집에 있는 서류함에도 아무 내용이 없었다고 말을 하고 있고요. 음, 그리고 찰스 핸디는 이 시간에, 어, 명확한 정체성을 상실했다는 사실이 더욱 불안했다라고 합니다.
어, 아마 포트폴리오 인생, 프리랜서의 삶을 살아가면서 철저한 준비가 없이 만약에 포트폴리오 인생 또 프리랜서의 인생을 살아간다면 자기의 정체성에 대해서 불안감을 느낄 수밖에 없다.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하는지에 대한 정보는 전혀 담고 있지 않는 인생의 시작이었죠. 그리고 <clears throat> 꼬리표, 뭐 누구누구 교수님, 누구누구 뭐 장관님, 누구누구 선생님, 어, 무슨 대표님, 이런 어떤 꼬리표가 없다는 것이 얼마나 또 무력함을 주는 것인지 이 설명을 하면서 이 꼬리표가 없다는 것은 결국은 어, 벌거벗은, 벌거벗은 것과 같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들은 왜 이름 말고 존재를 <clears throat> 설명할 해야 할 다른 것을 찾고 있죠? 라고 이제 사랑하는 아내 엘리자베스가 말을 해주고 있는데, 생각해보면 직장 생활을 하는 내내 조, 말조심을 하면서 어, 지냈던 것 같다. 어, 내 말이 조직의 심기를 건드리지 않을까, 누가 내 말을 듣지 않을까 싶어 불안하게 어깨너머를 살피던 그 생활이었죠. 이제 나는 경영 전문가가 아닌 사회 철학자로서 생각했다. 여기에서부터는 이제, 어, 경영 전문가, 교수 뭐 이런 게 아니라 내가 이제 사회 철학자로서의 삶을 이제 내딛고 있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본인에 대한 생각을 많이 말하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이제 책이 얼마나 허망한 것인지, 책이 뭐 하루 뭐 엄청 많이 연간 십만 권이 영국에서도 이제 이때 당시만 해도 십만 권이 출판이 되는데, 뭐 서점에 머물 수 있는 시간은 고작 육 개월. 그것도 정말 책다운 책이어야지 육 개월이지, 그렇지 않으면 밀려난다는 거죠. 책은 당장의 미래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 집필하는 데도 시간이 걸렸고 출판사에 넘긴 다음 편집 및 제작을 거쳐 서점에 배포되기까지도 상당한 시간이 걸렸다. 요즘 나는 포트폴리오 노동자가 되려는 이들에게 일감이 안정적으로 들어올 때까지 칠 년이 걸릴 수 있다고 생각했다. 아, 경고한다. 물론 이 찰스 핸디에게는 칠 년이지만 평생인 사람도 있고요. 또는 뭐 짧게 예, 그 시간이 지나가는 분도 있기 때문에 모두가 동일한 것은 아닙니다. 모두가 성공한 척, 똑똑한 척하지 않기로 약속한 그런 사회 말이다. 그건 별거 아니야. 스스로 속삭이는 소리가 들렸다. 글을 쓰다 보면 사정이 달라질 거야. 하지만 내가 소리치지 않으면 남들이 어떻게 내가 거기 있는지 사실을 알겠어.
어, 스스로 자신을 떠버리지 말라는 대답이 돌아왔다. 필요하다면 다른 사람이 대신하게 하라고 대리인을 고용하라고들 했다. 모든 독립생활자, 즉 프리랜서들에게는 대리인이 있다. 음, 저는 이제 건축을 하고 있는데 건축에 건설을 할 때에도 요즘은 이제 어, 전에처럼 내가 아는 사람만 이렇게 일을 시키는 게 아니라 뭐 기술자를 구할 때나 목수를 구할 때나 어떤 사람을 구할 때에도 인력센터에서, 그러니까 즉 대리인 회사를 통해서 하게 되죠. 포트폴리오 인생을 시작한 지 삼 년 뒤에 오늘의 사색 원고를 모으며 자그마한 책 하나를 낼 수 있겠느냐라고 대리인에게 제안을 했는데, 에이 누가 그런 걸 좋아하겠어라고 그는 경멸적으로 말했다고 합니다.